미래 모빌리티를 더 스마트하게, 그리고 더 퍼펙트하게, 혁신을 현실로 바꾸는 미래형 소부장 밸리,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글로벌 자동차 부품 기업인 화신이 국내로 리턴하기 위한 투자 양해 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주요 내용은 중국 생산시설의 규모를 축소하고 전기차 부품 제조시설을 영천에 신설한다는 것입니다. 왜 영천으로 돌아올까요? 영천은 경북 자동차 임베디드 기술연구원 등 부품 소재 관련 풍부한 알앤디 시설과 자동차 부품 산업을 중심으로 하는 소부장 산업의 집적지이기 때문입니다. 생태계의 혁신, 기업들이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로 돌아오는 이유입니다. 대한민국 중견 물류기업인 로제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영천에 영남권 통합물류터미널을 구축하기 위한 투자 양해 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왜 영천을 선택했을까요? 영남을 대표하는 대도시로의 접근성과 사통팔달 교통망 때문입니다. 영천을 촘촘히 둘러싼 고속도로는 물론 군 위에 들어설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과의 접근성 또한 매력 포인트. 물류의 혁신, 기업들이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물류, 산업 생태계, 이런 혁신들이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에 모여 세상을 바꾸는 현실로 거듭납니다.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